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샘 사이트의 공선표입니다. 오늘은 62강 인생의 지도와 나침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남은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도구가 지도와 나침반입니다. 지도와 나침반이 필요한 이유는 자신의 현 위치, 즉 지금 내가 어떤 위치에 있고 어디쯤 와 있는지를 확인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처한 위치를 정확히 알아야만 앞으로 더 올라갈 것인지 아니면은 이제 됐다 생각하고 내려갈 것인지를 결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정상의 8부 능선까지 왔다면은 나머지 2부 능선까지 더 올라가야 하고 이를 위해서는 새로운 도전 정신을 불어넣어야 합니다. 반면 8부 능선까지 왔으면은 됐다 싶은 경우에는 이제 내려갈 일을 생각해야 합니다. 전반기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전체를 스크린에 볼 수 있는 인생 지도가 필요하고 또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인생의 방향이 옳은지도 따져봐야 합니다. 내가 전반기 인생 때 올라가려던 산이 다른 사람이 오른 산보다 얼마나 높은 산이었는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나름대로 꽤 높은 산이라 자부하며 기를 쓰고 올라갔는데 지금 와서 보니 그리 높은 산이 아닐 수도 있고 또 누구나 올라가는 평범한 산일 수도 있습니다. 올라가는 속도 역시 자기 혼자 생각으로는 엄청 빨리 올랐다고 자부했는데 주변을 살펴보니 나보다 훨씬 빨리 올라간 사람들도 부지기수입니다. 자신의 위치와 상황을 다른 사람과 비교해보면 보다 정확한 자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개중에는 작은 민둥산만 오르내리며 수십 차례의 완등을 자랑했던 선배들도 있고 높은 산만 고집하다 한 번도 완등을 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내려가는 인생은 올라갈 때의 역순으로 내려가는 사람도 있고 내려가는 길을 전혀 다른 길로 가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높이가 있는 산의 정상 가까이에 다다른 사람들도 많은데 대부분이 가늘고 길게 직장에 붙어 있으려고 한 사람들이지 능력이 그리 뛰어난 사람들은 아닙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많은 적을 만들지 않았다는 반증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들도 나름대로 능력을 발휘했고 또 후회 없이 살아온 사람들입니다. 미래 준비도 어느 정도 되어 있고 이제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쉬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저 별탈 없이 사고 없이 조용히 내려가는 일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라면 그저 내려놓는 기술만 익혀놓으면 아무 일 하지 않고도 쉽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올라가는 일에서 이미 성공을 거둔 덕분에 받은 혜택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올라가는 길의 핵심 기술인 생존과 경쟁이 뇌리에 박혀 있어 내려가는 길에서도 이 도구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어쩌면 욕심을 부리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내려가는 일 역시 정답이 무엇인지는 다 내려와 봐야 알겠지만은 전반기 인생에서 쓰던 도구를 반복적으로 활용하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이제 정상에서 느낀 자그마한 희열을 간직한 채 다시 내려가는 일을 시작해야 할 시점입니다. 정상에서 내려가야 할 시간이 가까워지면 올라온 과정이 아쉽게 느껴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왜 그렇게 기를 쓰고 앞만 보며 달려왔는지, 이럴 줄 알았으면 주변의 경치도 감상하고 동반자들과 의미 있는 대화도 나누고 등산로 옆에 핀 작은 꽃도 관찰해 볼 것이라고 후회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정상에 오르게 되면 지금까지의 과정이 모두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기를 쓰고 올라왔는데 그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모두가 출발선상에서 입사 동기와 함께 출발했는데 중도 탈락자가 자꾸 발생합니다. 탈락자는 3부 능선에서도 생기고 5부 능선에서도 생깁니다. 선착순으로 하위 20%에 해당하는 사람에게 김밥을 하나 쥐어주며 내려가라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에는 배가 고픈 시기였기에 김밥은 무시 못할 유혹입니다. 덤으로 주는 김밥이기 때문에 엄청난 위력을 발휘합니다. 뒤에 처진 사람들을 김밥으로 유혹해 내려보내기 때문에 8부 능선까지 올라온 사람들도 완등으로 쳐주자는 의견도 많습니다. 8부 능선이라 하면은 직장 내의 계급 구조로 말하자면은 소위 임원인 셈입니다. 능선마다 중간 기착점을 두고 선착순을 계속하다 보니 주변의 경치나 동반자를 생각할 겨를이 없는 것은 당연합니다. 선착순 등산의 묘미에 빠져 내가 왜 여기까지 왔는지 깊이 생각해 본 적은 없지만은 사회가 바라는 대로 직장에서 시키는 대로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만 보고 30년을 달려왔고 또 잘 살아왔노라고 자랑도 해보지만 나의 말에 귀를 기울여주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정상에 왔다고 생각했는데 가슴 한쪽은 공허함과 허전함으로 꽉 차 있습니다. 전반부 인생을 잘 살아왔다고 자부하고 싶지만 현재의 위치를 확인해보니 이제 겨우 8부 능선밖에 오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지도와 나침반으로 확인해본 나의 위치가 8부 능선인데 주변에서는 곧 어두워진다고 난리법석입니다. 더 올라갈 것인지 그냥 내려갈 것인지 빨리 결정을 내려야 할 시점이라고 합니다. 지금 정상으로 올라가는 사람들은 전문적으로 산을 타는 사람들만 가능하기에 전문 등반가가 아닌 일반인들은 빨리 산행을 접고 내려가야 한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전문 등반가들만 정상에 올려보내고 소유 경영자가 아닌 월급쟁이 임원들은 그냥 내려가야 한답니다. 그래도 끝까지 갈 것이라고 우겨보고 싶지만 지금 무리를 하다 보면은 올라온 능선도 지키지 못할까 걱정이고 또 내려갈 때 부상을 입을까 걱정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멈춘 채 쉬어버리면 안 됩니다. 더 오르지도 못한다 할지라도 산을 내려가는 기술이라도 제대로 익혀야 할 것 아니겠습니까? 산에 올라가는 기술 하나만 믿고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온 베이비부머들은 지금 많이 당황하고 있고 또 지쳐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여정이 얼마나 남았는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남은 길은 자꾸 길어집니다. 환경보호와 등산로 보호를 위해 지름길을 차단하고 우회로를 자꾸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올라오는 길보다 내려가는 길이 더 쉬운 것도 아니고 거리조차 훨씬 길어진다고 아우성입니다. 우린 죽음을 앞둔 사람들이 아니라 30년 인생을 남겨놓은 갈 길이 먼 사람들입니다. 그저 얄팍한 기술을 익혀 서둘러 뛰어내려가다 보면은 올라올 때 저지른 실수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팔부능선 주변에서 캠프를 차려 올라올 때 후회되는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함은 물론이고 내려가는 기술도 익히는 여유를 가져야 합니다. 등산을 오래 한 사람들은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가는 것을 더 조심해야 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고의 위험이 크기 때문입니다. 내려가는 일이라고 해서 그저 올라가는 역순으로만 단순하게 생각해서도 안 되고 또 쉬면서 내려간다고 방심해서도 안 됩니다. 상황에 따라 주변이 조금씩 어두워지고 있기에 길을 잃지 않아야 하고 또 내리막에서 발생하는 미끄럼 사고도 막아야 합니다. 내려가면서 무엇을 어떻게 할지에 대한 꿈과 비전도 생각해야 합니다. 내려가는 비전은 거창한 비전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가능한 작은 꿈들로 채우면 충분합니다. 내려가면서 자기 성찰도 하고 올라갈 때 이렇게 할 걸 하고 후회되는 점도 챙겨보고 같이 올라간 동반자의 마음 상태도 헤아려주고 힘들어하는 주변 사람들도 챙겨줄 수 있다면 더 좋습니다. 전반기 인생을 통해 후회가 많을수록 더 철저한 준비와 계획이 필요합니다. 올라오는 과정에서 저지른 잘못을 내려가는 길에서 반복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는 내려가는 길 그것뿐입니다. 올라가는 인생에서 후회가 되었던 게 있다면 이를 목록으로 만들어서 후회를 되풀이하지 않게 해야 합니다. 나는 올라갈 때 후회되는 일을 내려갈 때 다시 반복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내려가는 방법에 대한 준비를 철저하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10년 정도의 준비 기간을 두어 내려가는 방법과 주변의 그 경치를 감상하는 방법, 동반자와의 대화 방법, 주변인들과의 대화를 통해 인생의 새로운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고 싶습니다. 그런 준비의 일환으로 10년 전부터 꾸어둔 꿈이 하나 있습니다.
2007년부터 10개년 계획으로 잡은 목표이기에 아직 시간이 있어서 그렇게 서두르지는 않습니다. 이제 10년 차에 넘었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준비를 하고 있다 보니 주변 사람들은 아직도 멀었느냐고 성화합니다. 오랫동안 내 꿈에 대해서 떠들고 다니니 이제는 비난하는 사람들보다는 도와주겠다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그 점은 좋습니다. 많은 사람의 의견을 듣기도 하고 조언을 받아 계획을 대폭 수정하기도 하고 전체 규모와 크기도 확 줄였습니다. 작은 서재 겸용의 연구소 사무실을 지어 책을 읽고 쓰고 또 강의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 것입니다. 예전에는 내 재산, 내 소유만을 강조해왔는데 지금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생존과 경쟁이 아니라 나 자신을 성찰하고 배운 것을 나누는 일에 눈을 떴기 때문입니다. 사회의 부름이 있으면 기꺼이 나서서 내 재능을 사회를 위해 쓰겠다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성과 위주와 내 자신을 위해 이기주의적인 모습을 보이던 내가 사회를 위한 배려와 나눔을 생각하는 모습으로 바뀐 것도 많은 시행착오를 겪은 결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운명은 바꿀 수 있다지만 운명에 대한 내 생각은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는 말이 이제는 피부에 와 닿습니다. 예전에는 내 자신이 꿈꾸던 이상을 성취해야만 한다는 결과 중심의 사고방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저 성공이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고 그래서 경쟁이라는 프레임에 항상 갇혀 있었습니다. 어떤 과정을 겪든 간에 결과만 좋으면 된다고 생각했고 그것이 성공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을 수 있음도 깨달았습니다. 사회적 가치를 내 꿈과 연계해 그것에 맞게 나의 꿈을 조정하고 수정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해내고 말겠다는 생각보다는 그 꿈을 이루어 나가는 과정을 중시하기 때문입니다.